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회수 얽혀들어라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과 함께.
도망칠 수 없어. 춤추거라.
자유롭게.
반성하라고.
아프다고 울지 마. 어떤 수가 나오려나? 회수.
공수 편비.
바람과 함께. 낙엽이 지는 게 아니.
자, 헷, 얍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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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, 얍.
자,
헛, 서둘러.
이런 손님이 왔군.
징벌의 빛. 견고한 얼음이 원한을 끊어내지. 가루가 되어라.
도망칠 수 없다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하! 얼어붙은 서리. 하! 가루가 되어라. 내가 모두 요동치는 얼음 파도. 용서를 빌어라. 하! 얼어붙은 서리. 헥! 하! 흠!
고용 간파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흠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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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징벌의 빛.
헛!
난계.
자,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. 가루가 되어라. 하! 히! 판결한다. 흠!
네 소리가 들려.
자유롭게.
아프다고 울지 마. 잡았다. 마무리.
튀어라 특제. 잡았. 흩날려라.
무대한 자여.
카미사토류 내
물러나.
밥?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아프다고 울지 마. 어떤 수가 나오려나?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공수 편비. 흑, 호, 흑, 호, 자, 흑, 흑, 흑,
잡았다. 총 공격을
도망칠 수 없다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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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징벌의
얼어붙은 서리. 흣! 자! 하! 견고한 얼음이 원한을 끊어내지. 가루가 되어라. 하! 흠! 자! 핫!
아니면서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도망칠 수 없다. 지금은 정멸의 시간.
바람과 함께.
잡았다.
자, 실례.
마무리. 작업.
튀어라 특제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바람이 마음을 알아줘.
벚꽃 눈보라. 흩날려라.
자유롭게.
아프다고 울.
잡았다냐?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반성하라고.
얽혀들어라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과 함께.
도망칠 수 없어.
회수.
징벌의 빛.
불타올라라! 하! 얼어붙은 서리.
고용 간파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모든 악을 되겠노라.
난공불락.
이깟 상처 따위 가루가 되어라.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. 얼어붙은 서리. 하! 핫! 하!
도망칠 수 없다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마녀 환상.
불타올라라! 가루가 되어라. 힛! 흠! 용서를 빌어라. 총 공격을 요동치는 얼음 파도! 부서져라.